그 연주 순서는
뭐 드는 거야? 어?
하던 오해 풀어줘.
뭐더긴 영상 찍지.
뭔 영상을 찍어?
<laughs> 시골.
아, 진짜. 찍네.
와우. 감자가 숯불에 구워지고 있습니다. 숯불에 고기를 구우려고 했는데요. 숯불이 불이 늦게 사는 바람에 음, 감자를 굽고 있습니다. 맛있겠죠? 와, 숯불 진짜 엄청 잘 살았다. 고기 구울 때 살아나지. 아우. 맛있, 먹을 수 있어? 오, 오. 감자가 알감자 수준이네요. 어, 숯불이 좋아서인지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아니, 어머니 커피 드시고 치우게요. 왜 그러냐면은 행주를 닦으려고 하고.
저, 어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핫. <clears throat> 어머니 마당에 어, 작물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야, 진짜 잘 자랐네요.
요즘 채널이 제이티비씨 막 이런 거 아니야?
어, 마늘을 일찍 심으셔가지고 빨리 자랐네요. 와, 이건 대파. 감자를 구웠는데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우 뜨거워. 아우 진짜 맛있게 익었네. 와, 보이시나요? 으흐. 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
음, 엄마 먹어볼래? 역시 감자는 숯불에 구워야 돼. 맥주 한 잔 먹고. 그 소세지. 맛있어요? 삶은 것보다 맛있지? 말씀이 없으시네. 저 집 대추는 왜 안 따?
응?
대추 왜 안 따?
송가 있는데 어떻게 따?
와, 상추 잘 자랐네요. 어머니 뒷마당인데요. 음, 여기는 아욱하고 시금치, 아욱 시금치. 어, 어머니 진짜 엄청 많이 심으셨다. 이 꽃은 뭔 꽃이야? 이건 <clears throat> 담배 배추인가? 아니 뭐라 그러지? 모르겠네. 자, 다시 앞마당으로. 자, 감자. 삼겹살.
아휴.
엄마 집에서 먹으면 밖에서 먹는 것처럼 꿀맛이야.
응.
술도 맛있고
어.
고기도 맛있네.
들판, 들판도 보인 게,
음, 고기는 원래 맛있지.
아니, 들판도 보이니까,
음, 멋있잖아. 밖에.
차는 어디다 놨냐?
저기 밖에 길가에다.